안녕하세요, Chill-LIFE입니다. 오늘 다룰 주제는 새내기들이 유념해야 할 첫 대학생활 잘 보내는 법 7가지를 준비를 해봤고요. 세 번째, 끝없는 우물 안 개구리의 탈출입니다. 우물 안 개구리, 다양한 경험과 넓은 시각이 중요하다. 이거를 말할 때 많이 사용하는 비유인데 저도 이것에 대해서 얘기하려고요. 이게 정말 너무 중요해요. 우물 안 개구리라는 것을 어떻게 사용할 것인가에 대해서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여러분 각자가 자신이 모두 우물 안 개구리라는 것을 인지하고 인정한 후 도약하셔야 합니다. 이건 더 나은 세상을 경험하기 위해서 필요한 단계예요. 첫 번째, 인지입니다. 우물 밖 세상을 한번 보고 나서 아, 나 우물 안 개구리였구나, 이렇게 인지를 하셔야 합니다. 그 다음 두 번째, 맞아, 나 우물 안 개구리지? 난 우물 안 개구리야 라고 인정을 하셔야 합니다. 이렇게 인정하는 과정에서 열등감이나 좌절감 같은 것들이 올 수 있는데 이를 긍정적으로 발현시키거나 극복하고 마지막 세 번째, 우물 밖으로 뛰어나가는, 즉 도약을 하셔야 합니다. 지금부터는 제 경험을 통해서 이 우물 안 개구리의 인지, 인정, 도약 과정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을 드려볼게요. 1년 동안 대학 생활을 하면서 제가 우물 안 개구리라는 것을 깨닫게 해준 여러 경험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세 가지 정도를 말씀드려보자면, 첫 번째로는 서울 여행을 하면서 다양한 곳들을 돌아다니면서 느낀 내 세계관의 확장, 생활적인 측면에서 제가 우물 안 개구리라는 것을 굉장히 많이 느꼈었고요. 두 번째로는 꿈을 위한 노력 과정에서 창업가나 기업 현직자분들과도 얘기를 나눠보고 대회, 아카데미 코스, design thinking, 디캠프, 창업 아카데미를 다녀오면서 꿈을 이루기 위한 노력 과정에서 또 우물 안 개구리라는 것을 인지하게 되었습니다. 세 번째 마지막으로는 다양한 대학의 사람들, 그리고 다양한 사람들과의 만남, 대화를 통해서 자극받고 내가 모르는 또 다른 세계가 정말 많구나, 이 경험들을 통해서 제가 우물 안 개구리라는 것을 인지하였습니다. 자, 근데 이제 이 이후에 하는 행동에 따라서 큰 우물로 옮기는 개구리와 살던 우물에서 계속 살게 되는 개구리로 나뉘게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 행동은 바로 인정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자신이 우물 안의 개구리라는 것을 인지는 합니다. 하지만 그 인지 과정에서 그치고 인정을 하지 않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자신이 작은 세상에 살아왔다는 것에 대한 자격지심 때문에, 그리고 좌절감 때문에 인정을 하지 않거나 굳이 굳이 나가야 되나? 이런 생각 때문에 자신이 우물 안 개구리라는 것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그 인정을 하지 않으면 인정을 바탕으로 시작되는 도약이나 도약이라는 새로운 행동 변화도 탄생하지 않기 때문에 계속 살아왔던 그 우물에서 머물게 되는 것입니다. 반대로 맞아, 난 우물 안 개구리라고 인정을 하게 되면 새로운 세상 혹은 더 넓은 우물로 도약이라는 행동이 자연스레 따라오게 됩니다.
그걸 막 벗어나라. 안 벗어나면 도태된다. 그리고 막 너가 살고 있는 우물에서 안 벗어나면 안 된다. 이런 말이 아니잖아.
아, 맞아.
그치?
그런 얘기 아니지.
어. 우리가 조금이라도 우물 밖을 맛을 봤고 본 우물 밖이 너무 아름답고 재미있고 새로웠기 때문에 그런 말을 하는 거잖아.
맞아, 맞아. 어.
자, 그러면은 우리가 정리를 해보자. 우물 밖을 왜 봐야 하는가?
아, 맞지.
그거 한 네다섯 가지가 있지.
한번 정리를 해보자. 음. 첫 번째로는 내 장점이 정말 나만의 장점인지 아닌지 확인할 수 있다. 나만의 특별한 장점이라고 생각했던 초중고 학생회장 능력이 알고 보니까 이제 나한테만 좋은 게, 나한테만 특별한 경험이 아니고 이제 경영학과 온 애들은 얼마나 그게 일반적인 경험이야. 기본권 같은 모두에게 있는 한 번쯤 경험해본 그런 느낌이어서 나만의 특별한 장점이라 생각했는데 이 우물에서는 통하지 않는 장점일 수도 있겠구나. 이런 것들도 확인할 수 있었어.
두 번째는 내가 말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 우물 밖을 한번 보면은 새로운 꿈을 꿀 수 있어. 나 같은 경우는 1학년 2학기 때 그 교환학생 봉사 동아리를 했었거든. 근데 내가 원래 그냥 교환학생에 대한 막연한 꿈이 있었어. 근데 내가 거기 들어가서 외국인들도 만나보고 교환학생을 갔다 온 선배들, 언니 오빠들이랑 얘기를 해보니까 그 꿈이 되게 확장됐고 구체적으로 됐어. 내가 원래는 그냥 독일, 독일 이렇게 생각을 했었거든. 근데 프랑스 친구, 프랑스 교환학생도 만나보고 프랑스 파리에 갔다 온 언니 오빠들의 얘기를 들어보니까 원래는 프랑스는 생각도 없었는데 프랑스에 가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됐어. 그 나는 이 독일이라는 그냥 하나의 꿈만 갖고 있었는데 그 새로운 사람들 만나보면서 프랑스 아니면 영국, 캐나다 이렇게 좀 꿈을 확대시킬 수 있었다. 그리고 그 사람들한테 얘기를 들으면서 교환학생에 대한 구체적인 팁 이런 것도 얻을 수 있어서 내 새로운 꿈을 꿀 수도 있었고 그 꿈을 구체화시킬 수도 있었다는 그런 장점이 있었어. 그래서 우물 밖을 봐야 된다.
음,
음.
새로운 꿈을 꿀 수 있었다는 거.
나한테 우물은 그거였던 거지. 그냥 막연히 방 안에서 생각하는 교환학생에 대한 꿈이었는데 그 교환학생 봉사 동아리라는 우물 밖에 나가본 거지.
음, 음, 맞지.
어. 그런 거에 기반해서 난 새로운 꿈을 꿀 수 있었어.
어, 여기에서 연결되어서 뭔가 할 수 있는 얘기가 있을 것 같은데 나는 이 우물 밖을 많이 경험해 볼수록 더 나은 선택을 할 수 있는 것 같아.
응.
더 많은 선택지를 찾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 같아.
음, 그렇지.
내가 처음에 대학생활 시작할 때는 무조건 창업해서 돈 많이 버는 창업가가 돼야지 이 생각만 했었는데 우물 밖을 보니까 세상에 돈 버는 방법이 너무 많고 세상에 내가 알지 못했던 직업도 많고 돈이 아니더라도 다양한 가치를 창출할 수 있는 선택지가 정말 많구나. 이걸 느끼면서 내 인생에 있어서 더 나은 선택, 더 나에게 잘 맞는 선택 이런 것들을 할 수 있게 된다는 선택지 그리고 용기 약간 어쨌든 내가 고를 수 있는 게 점점 더 많아지고 후회 없는 선택을 할 수 있게 되는 밑거름 같은 게 된다고 해야 되나?
맞지.
그런 것 같아서 되게 좋았어. 그리고 이제 나경 PD가 이제 또 한마디 해줄 수 있을 것 같은데?
응. 진짜가 뭔지 알 수 있다. 우물 밖을 보면은. 이게 뭐였냐면은 나는 고등학교 때부터 계속 창업에 대한 막연한 꿈을 갖고 있었어.
맞아.
그래서 막 창업 관련된 책도 읽고 막 그러면서 와, 난 창업해야지. 창업하면 이런 거 해야지. 창업하면 이런 삶을 살 수 있겠지? 라는 생각을 했었어. 근데 내가 이번에 서울 와가지고 국내 최대 규모의 스타트업 페스티벌이라는 컴업이라는 그 페스티벌을 갔다 왔거든. 근데 그곳에서 뭐가 일어났었냐면은 창업 스피치 이런 거 엄청 많고 창업가들이 돌아다니면서 뭔가 스카우트하는 그런 장면도 많이 봤어. 그런 걸 보면서 와, 내가 알던 창업은 뭐랄까 유치원에서 일어난 창업? 그런 것 같은 거야. 그러니까 와, 이게 실제구나.
아, 근데 나도 그런 거 진짜 많이 느꼈어.
창업이란 창업이란 내가 말했던 것 그 이상이었구나. 내가 말했던 창업은 가짜구나. 이런 걸 깨달았단 말이야. 그래서 내가 만약에 내 방 안에서 창업해야지, 창업해야지 라는 그런 생각만 하면서, 그러니까 내 우물 안에서 창업, 창업 이런 것보다는 우물 밖에 나가서 창업의 그 현장, 페스티벌, 창업 페스티벌, 스타트업 페스티벌을 갔을 때 깨달은 거지. 아, 진짜 창업이 이거구나.
맞아.
그리고 자기가 생활하는 공간이 이미 충분히 행복하고 즐거운 사람들이 있을 거란 말이야. 근데 나는 그 사람들도 좀 우물 밖을 한번 봤으면 좋겠는 게 자기가 더 좋아하는 게 밖에 있을 수 있어, 사실.
맞아, 맞아. 응, 응, 맞아.
나는 이 우물 안에서 이렇게 이렇게 사는 게 좋아 라고 했지만 우물 밖에 나가서 보니까 아, 나 사실 더 좋아하는 게 있었구나 라고 깨닫는 그런 포인트가 있을 수 있단 말이야.
응, 응,
그런 의미에서 나는 강요는 아니지만 제발 한 번, 인생 한 번 살잖아.
응, 응,
그런 의미에서 어떤 방향이든 우물 밖을 벗어나 봤으면 좋겠는. 다시 돌아올 수 있잖아.
응, 맞아.
그래서 난 그런 의미에서 좀 우물 밖을 벗어나라라고 강조를 하고 싶은 것 같아.
응. 제가 제 인생에 있어서 정말 도움이 됐던 터닝 포인트들이 정말 많았어서 정말 추천드립니다.
그럼 너 같은 경우에는 그런 거를 어디서 한번 해봤어? 그 너가 우물 안 개구리라는 것을 인정하고 그게 도약으로 이어지는 그런 행동을.
1학년 마지막 생활이라고 할 수도 있는 이제 아카데미 코스, 서울권 7개 대학 경영학술대회 뭐 그런 건데, 거기서 이제 기업의 공급망 관리를 통해서 이제 회복 탄력성을 어떻게 강화할 것인가 이런 주제로 대회를 나갔었는데, 그 경험이 나에게 정말 큰 성공이라고 할 수 있지.
어, 응, 응,
왜냐하면 거기서 대상을 운 좋게 했었거든요. 그래도 이제 인서울 경영학부 1학년 치고는 큰 대회에서 대상도 타보고 여러 가지 경험도 많이 해보고 잘하고 있구나 이 생각을 했었는데, 그때 대학교 6개 대학 중에서 정말 말을 잘하는 학회? 뭐 이런 게 있었어.
응.
그래서 그 학회에 관심이 생겨서 와, 다른 대학교는 어떻게 하고 있을까? 약간 이 궁금증이 생긴 거야. 그래서 인스타그램으로 막 찾아보고 막 해가지고 그 학회 뒷조사를 해봤다.
어,
그 학회 홈페이지나 약간 인스타그램 페이지나 이런 걸 보면서 와, 너무 큰 충격을 느낀 거야. 내가 우물안 개구리였다니. 이걸 느꼈어. 너무 크게 우물안 개구리라는 걸 인지하고 인정하게 됐어.
그리고 나서 그러면 도약이란 행동은 어떤 거였던 거야, 너한테?
다른 학회, 다른 곳 이런 것들도 알아보고 새롭고 더 좋은 우물들도 많구나, 다양하게 많구나 이런 것들도 깨닫고 아, 저 우물이 가고 싶다, 저쪽으로 가고 싶다, 저쪽 세상도 경험해보고 싶고 이런 생각도 많았는데 열심히 하는 친구들이 있는 거 아니까 같이 열심히 해보면은 더 좋은 성과를 낼 수 있지 않을까?
음, 음.
그리고 내 우물을 가꾸는 것도 좋은 경험이 되겠다. 무작정 새로운 우물을 찾아서 매번 떠나기보다는. 그래서 내 우물을 크게 키우려고 하고 있지 지금.
그럼 너 같은 경우는 그 대회를 나가서 너가 우물안 개구리라는 거를 인지했고 또 인정한 다음에 그럼 다른 학교들은 어떻게 활동할까라고 찾아보고 그걸 바탕으로 너가 있는 우물을 좀 더 좋게 만들 그런 도약을 했다는 거네.
음, 음.
음.
도약이라는 게 꼭 다른 곳으로 가는 게 아니라 내 우물을 가꾸는 것도 새로운 도약이 될 수 있고 내 우물 안에서 그냥 내 자체를 가꾸고 발전시키는 것도 또 도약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
음.
이제 결론적으로 이제 우물 파트에서 얘기해보고 싶은 점을 얘기해보자면 한 번쯤이라도 내 세상, 내 세계관 밖을 경험해봤으면 좋겠어. 세상이 정말 너무 넓고 내가 알고 있는 세상이 다가 아니란 거를 조금만 경험해봐도 느낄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하기 때문에 지금 당장 내가 알고 있는 정보가 부족한 상태에서 진로를 결정하고 내 삶은 이렇게 살 거야 라고 결정하는 것보다 더 많은 세상을 경험해보고 정보를 습득해서 내 삶을 정립해가는 게 더 좋지 않을까? 꾸준히 내 현실이 마음에 드는가? 지금의 내 환경이 마음에 드는가? 내 주변과 환경은 어떤가? 현재 내 우물은 어떤가? 이런 것들을 스스로한테 질문해보고 대답해보는 시간을 주기적으로 한번 가져봤으면 좋겠다. 네 번째, 습관적으로 기록하라. 기록의 중요성. 기록의 중요성에 대해서 우리가 1년 동안 생활하면서 많이 느꼈잖아. 이 1년이 정말 빠르게 지나가. 그리고 정말 많은 일들, 정말 많은 인연들이 있는데 나는 기억력이 되게 안 좋아서 사진을 되게 일부러 많이 찍거든.
응.
그래야 기억이 나, 나중에.
맞.
사진 안 찍어두면 기억이 안 나.
응.
그리고 그 사진 찍어둔 것도 일화나 그때그때 느꼈던 것들을 한번 적어두면 자기 성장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큰 도움이 돼. 그래서 약간 나는 메모하는 습관을 들였으면 좋겠어.
음.
나 같은 경우에는 샤워하다가도 막 갑자기 좋은 생각이 난다? 그러면 폰 꺼내와가지고 샤워하면서 <laughs> 물 맞으면서 막 치고 있어. 그리고 어, 진짜로 그러고 있어.
진짜로?
<laughs> 그리고 술 먹다가도 생각이 나면은 막 치고 있어. 나는 이게 이제 습관이 재미가 들리고 습관이 돼서 재밌는데 이게 쌓인 글들을 나중에 그 한 번 한 번 들어갈 때마다 보잖아. 뿌듯함이 되게 크다. 그리고 그때그때 느꼈던 감정들이랑 기억들 그리고 추억들 뿐만 아니라 약간 교훈 같은 것들도 계속 되새기니까 인생 뭔가 마인드가 계속해서 개선되는 느낌?
음.
그래서 나는 그리고 혼자 느낀 거 되게 많이 적어봤으면 좋겠어.
그러면 우리 이제 이 기록하면 뭐가 좋은지에 대해 얘기를 하면 좋을 것 같은데 우리가 한 다섯 가지 정리를 해봤잖아.
응, 오케이. 맞아, 맞아.
자, 이 다섯 가지가 뭐냐면은
다섯 가지. 이제 사소한 아이디어라도 적어서 기록하는 게 이제 방법이 될 것 같은데, 이점으로는 다섯 가지가 첫 번째로는 적은 내용에 대해서 더 깊게, 더 심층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글을 적으면서 계속해서 생각이 떠오른다. 그 글 적는 거에 집중하다 보면은 그 글 주제에 대한 생각이 굉장히 많아지고 자기 삶에 대해서도 더 주체적으로 생각할 수 있게 되는 것 같아요. 두 번째로는 기록했기 때문에 까먹을 일이 없어서 다시 생각하지 않아도 된다. 이거 되게 중요한 거야.
이거는 되게 시간을 효율적으로 쓸 수 있는 방법이기도 해.
응, 맞아.
응,
우리가 4학년 때 막 취업 준비하고 이럴 때 1학년 때 했던 일들, 뭔가 대회 나갔던 것들, 대회 나갔을 때 느꼈던 것들, 막 이런 거 다 끄집어내야 되는데 그때 그때 적은 거랑 그때 나중에 적는 거랑 그 글감이랑 느낀 점이 차원이 다르다. 나도 지금 1년 지나서 1년도 안 지났지만 쓰라고 하면은 그때 쓸 걸 이런 게 되게 많아.
맞아, 맞아.
어, 대회 같은 거 나가거나 아니면 진짜 어려운 수업을 들었을 때 느꼈던 것들이나 그때 그때 아 써둘 걸 그때 느꼈던 내 감정들 그리고 내가 느낀 교훈들 이런 것들이 기록으로 남아있으면 아 나한테 정말 큰 도움이 될 것 같은데 아쉬운 것들이 되게 많아. 그래서 더 일부러 지금이라도 더 빨리빨리 계속 쓰려고 노력하고 있고.
응, 응.
자, 그 다음은.
세 번째는 나중에 비슷한 일이 생겼을 때 해결법처럼 꺼내볼 수 있다. 같은 고민을 다시 하지 않을 수 있다는 게 되게 큰 장점인 것 같아.
음,
그리고 네 번째, 기록한 것들을 보면서 나의 생각 변화 및 성장을 알 수 있다.
음,
이거 되게 재밌다.
맞아.
이거 보는 거 진짜 재밌어.
음,
나도 노션의 제목이 그거야. 스쳐 지나가지 않았으면 하는 생각들.
음,
그거 보잖아? 되게 재밌어. 막 체력의 중요성, 인스타를 보면서 느끼는 점, 누구랑 대화를 하면서 느낀 점, 막 이런 거 적고, 누구에 대한 인식도 바뀌고, 어, 어, 친구,
너가, 어, 음, 아, 어, 맞아. 나 그거 있어. 나도. 뭔가 처음에, 예를 들어서 너를 되게 좀 엄청 밝은 애로만 봤었다라고 한 일기 같은 게 있거든? 근데 막 점점 보다 보면은 막 누가 현우에 대해 이렇게 얘기했다. 이렇게 해가지고 막 그런 것도 있고 그 다음에는 내가 본 너 이런 거 이런 식으로 어떤 사람에 대한 인식 변화도 나도 적혀 있는 거 있어.
어, 맞아. 진짜 재밌는 거고, 이게 보면 볼수록, 와, 진짜 이 섣불리 판단해서 안 되는구나.
음, 음, 음,
이거 계속 깨닫는다. 그리고 다섯 번째는 쓰는 과정에서, 기록하는 과정에서도 생각의 변화와 확장이 계속해서 일어난다는 점.
음.
이게 되게 글쓰기가 정말 좋은 것 같아요.
나는 이거 예시가 하나 있어. 내가 뭐지? 학교를 진짜 가기 싫은 날이 있었거든?
음,
그래서 그날 아침부터 엄마한테 카톡 해가지고 학교 가는 길에 엄마한테 카톡으로 엄마 나 진짜 너무 가기 싫어. 죽을 정도로 가기 싫어. 막 이랬단 말이야. 그랬는데 괜히 그날 밤에 되게 엄마한테 미안한 거야. 내가 학교 가기 싫으면서 엄마한테 뭐 죽고 싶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게. 그래서 밤에 엄마한테 카톡하면서 엄마 미안해.
음,
내가 막 아침부터 학교 가기 싫다고 찡찡댄 것 같아서 미안해.
음, 음,
근데 있잖아, 생각해보니까 오늘 학교 가서 친구들이랑 진짜 많이 웃었거든. 그래서 안 갔으면 어떻게 할 뻔했나라는 생각도 들더라. 그리고 카톡을 다섯 줄 쓰는 그 순간에 내가 그 하루를 훑어보면서 그 하루에 대한 인식이 확 바뀌어버린 거야.
음, 음. 맞아.
그래서 나는 와 그때도 느꼈어. 어 그래서 그 다섯 줄 카톡으로 다섯 줄을 쓰는데도 그 하루에 대한 인식 변화, 생각 변화가 일어났단 말이야.
음, 맞아.
어, 그런 면에서 이 5번인 쓰는 과정에서, 기록하는 과정에서 생각의 변화와 확장이 일어난다.
음, 맞아.
라는 장점을 난 찾을 수 있었어.
음,
기록하는 만큼 크고 뭐 남기는 것만 남아. 적는 거, 그것만 남아.
맞아. 음, 너무 좋은 말이다.
내가 기억하는 건 안 남아.
기록하는 만큼 크고 남기는 것만 남는다. 진짜 좋은 말인 것 같아. 명언 한번 날려볼래?
어, 기록은
음,
나를 성장시키고 기억은 사라진다. 음,
좋다.
음, 그렇다.
내가 예시를 들어보자면 조금 부끄럽긴 한데 이렇게 있거든? 이거 보여?
어.
이렇게 해가지고 뭔가 이렇게 내리면서 계속 한 번씩 보게 돼. 생각 정리용으로. 근데 되게 좋더라고. 생각 정리가 너무 잘 된다.
음,
음, 오케이. 이제 다음에 할 일 이렇게 생각이 나. 글을 쓰다 보면 내 고민들 되게 많을 거 아니야.
음, 이거는 일기는 되게 내가 하고 싶은 말이 많은데 나는 일기를 쓰는 걸 추천을 하거든.
음.
근데 이 일기가 혹시 T의 일기를 알려나? T의 일기.
T의 일기가 뭘까? 나처럼 생각하는 건가?
MBTI T의 일기. 그러니까 그런 비교짤이 있어. F의 일기는 막 그런 거 있잖아. 오늘 현우를 만났다. 현우를 만났는데 현우의 눈빛이 너무 아련해서 마음이 아팠다. 막 이렇게 쓰는 사람이 있고 오늘 현우를 만났다. 현우랑 닭갈비를 먹었다. 닭갈비를 먹고 커피를 마셨다. 이렇게 쓰는 일기가 있는데 난 T의 일기를 쓰거든. 그렇게라도 하루를 남겼으면 좋겠어.
음,
왜냐면은 1학년 때는 아까 말했듯이 매일 만나는 사람이 다르잖아.
음,
그리고 그 사람이랑 만나는 장소도 다 달라.
음,
근데 그거를 그렇게 남기면은 그때 그 분위기를 기억할 수 있고 매일매일 다른 하루의 기록이 모여서 소설이 되거든? 나만 쓸 수 있는 소설?
맞지, 맞지.
어, 난 그런 식으로 1학년을 남겼으면 좋겠어.
음,
진짜 매일이 너무 달라서 너무 빠르게 지나가기도 하고 아까워. 그 하루가 지나가는 게. 그래서 난 일기로라도 그렇게 좀 남겼으면 좋겠어. 그리고 그거를 또 돌아보면은 되게 뭉클해.
맞아.
어, 진짜 뭉클해.
일기 쓰는 거 좋은 것 같아. 근데 나는 일기까지는 아직은.
응, 응.
근데 해봐야겠다.
해봐, 진짜 해봐.
음,
나 진짜 손바닥보다 작은 수첩에 쓴단 말이야. 어쨌든 나는 일기를 가벼운 마음으로 하루를 기록하는 용도로 좀 써봤으면 좋겠어.
음. 근데 일기 쓰려고 할 때 약간 좀 그렇게 돼. 약간 메모장에 휴대폰 메모장 쓰다가 그리고 막 종이에다 쓰다가 막 이러니까 약간 두서없는 느낌?
아니, 일기는 내가 보기엔 일기는 종이에 써야 돼.
음, 종이에.
어. 왜냐면은 그날 글씨체로도 담기거든. 내 기분이.
음,
되게 참하게 써지잖아?
음,
그러면 그날 노을이 예뻤던 거야. 근데 막 그게 아니라 개판이다.
음. 어,
그날 밤에 내가 되게 졸렸던 거야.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어, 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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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그런 거.
아, 피곤했구나. 알찬 하루를 살았나. 이런 느낌?
그래서 글씨체로도 내 그날의 바이브, 느낌을 알 수 있기 때문에 나는 일기는 꼭 종이에 손으로 썼으면 좋겠어.
음, 맞아.
자, 근데 기록할 때 주의사항이 있잖아.
어. 기록할 때 주의사항. 한 곳에 정리하라. 구슬이 서 말이라도 깨어야 보배다. 라는 말이 있듯이 기록을 해도 어제 건 노트에, 오늘 건 카톡에, 아니면 뭐 아이패드 메모에 뭐 이런 식으로 두서없이 쓰게 되는 거. 이런 건 약간 기록하는 의미가 퇴색되는 것 같아서 나처럼 노션에 적든지 너처럼 일기를 노트에 쓴다든지 하나로 정해서 거기에 몰아 쓰는 게 좋은 것 같고, 아니면 약간 노트북을 꺼내기 힘들 때, 아니면 누군가 대화를 하고 있는데 뭔가 막 이걸 적기고 힘드니까 그럴 때는 클로바 노트 쓰기도 해.
음.
아니면 녹음을 쓴다든가.
녹음.
어.
음,
누군가 기업가와 만나는 창업가 식사 자리나 아니면 정말 높으신 선배님들의 말씀들을 새겨 듣고 싶을 때 녹음 혹시 켜서 기록해도 될까요?
음, 음,
여쭤보고 난 다음에 녹음을 하고 그때 그 자리에서는 되게 경청하고 잘 들어주는 모션을 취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집에 와서 다시 들어보고 요점 정리를 따로 하는 거지.
음. 음.
그렇게 했을 때 그때 바로 적는 것보다 그 맥락이나 그 사람이 쓴 워딩의 명확한 이해를 통해서 다시 내 걸로 만들 수 있다는 게 또 좋은 것 같아. 아, 또 이쪽을 보고 얘기해.
야, 나 방금, 어제 이거 다 하고 얘기할게.
야, 눈빛이 무섭다. 눈빛이 무서워. 여기 보고 얘기할게. <laughs> 아직 익숙치 않잖아.
야, 나 놀라서 째려본 거야.
어. 야, 너가 카메라 보면서 얘기해봐. 지금 진짜 어려워.
아니, 내가 여기 앉을까?